신순규 농부님, 뭐 하고 계세요?
작년에 마늘 심었던 비닐 걷고 있습니다.
이거 비닐로 걷은 다음에 뭐 하실 거예요?
네, 우리 종자 마늘 심을 겁니다.
종자 마늘, 지금 마늘 지금 심어도 돼요?
관계 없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여기 마늘보다는 주아 작년에 심었던 거, 캔 거, 그거 심으려고 그러시는 거죠?
네,
네, 그래서 내년에 이제 종자로 사용하려고요?
네.
아이고, 그래도 오늘 날씨가 푹해서 일하시는데 괜찮을 것 같으네요.
네, 좋습니다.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요.
참 좋지요?
네,
네, 그러면은 열심히 일하세요.
네.